아, 근데 이제 내 친구는 술 냄새를 못 맡았대. 근데 나는 가까이 가자마자 아, 씨발! 아! 아! 와, 와. 아니, 이거 진짜예요? 아니, 아, 씨. 와, 나 씨발, 진짜. 와, 근데 나도 놀랬어. 감사합니다.
마감 응원.
일렘 마감 응원이라고? 나 진짜 울어. 나 그 황금 문어 모자 가지고 싶어. 아, 잠깐만. 나 눈물 날 것 같아. 아. 디코 한번 확인해달라고? 아니. <laughs> 아니. 아, 열받아.
정성, 정성 가득이신데?
아, 진짜. 아니, 진짜 감사하긴 한데요. <laughs> 구독 티콘 하나 만들어주셨거든. <laughs> 편집장님이 하나 만들어주셨는데. 아니, 이거 귀엽다. 아니, <laughs> 아니, 이거 귀엽다.